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새벽 가장 어두운 시간, 아마 동이 트기 직전일 겁니다. 갑자기 당신이 쓰러집니다. 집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을 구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네 가지 구체적인 행동 요령만 안다면 당신은 스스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아주 긴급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만약 혼자 있을 때 심장이 멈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 이런 소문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침을 세게 해라. 영화처럼 가슴을 쾅쾅 두드려라. 아니요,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위험한 미신입니다. 그런 행동으로 에너지를 낭비하면 살 수 있는 유일한 기회마저 잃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네 가지 행동을 기억하신다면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도 당신의 목숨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핵심은 딱 십 초입니다. 의식을 잃기 전 이 짧은 십 초 동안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가 당신이 내일 아침을 다시 맞이할 수 있을지 아니면 비극적인 통계의 숫자로 남을지를 결정합니다. 파트 일. 생존의 현실. 김 선생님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난달 칠십이 세인 김 선생님은 새벽 다섯 시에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습니다. 복도를 걷던 중 갑자기 가슴 한가운데가 꽉 조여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저녁에 먹은 게 체했나 싶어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본능적으로 이건 평범한 상황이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식은땀이 비 오듯 쏟아지기 시작했고 왼쪽 팔 안쪽으로 날카로운 통증이 찌릿하게 퍼져나갔습니다. 김 선생님은 혼자 살고 계셨습니다. 밖은 칠흑같이 어두웠고 이웃들은 모두 잠든 시간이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공포스러운 순간 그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건강 영상에서 봤던 네 가지 단계를 떠올렸고 즉시 실행에 옮겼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는 살아남았습니다. 지금도 건강하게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모두가 김 선생님처럼 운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최근 건강 통계를 보면 수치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급성 심정지 환자 백 명 중 살아서 병원 문을 나서는 사람은 고작 아홉 명뿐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이 구 퍼센트가 전체 평균이라는 점입니다. 만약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오면 생존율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뚝 떨어집니다. 백 명 중 다섯 명도 채 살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왜 혼자 사는 분들의 사망률이 이렇게 높을까요? 보통은 옆에 있는 사람이 백십구, 미국은 구백십일, 에 신고하고 심폐소생술을 해줍니다. 하지만 혼자라면 그 안전망이 없습니다. 의식을 잃는 순간 모든 것이 끝납니다. 심장이 멈추고 사 분이 지나면 뇌 손상이 시작됩니다. 십 분이 지나면 회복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의식을 잃기 전인 그 초기 십 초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인 것입니다. 파트 이. 잘못된 상식과 진짜 신호. 안타깝게도 많은 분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이 귀중한 시간을 낭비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기침을 세게 하면 심장이 다시 뛴다는 글을 보셨을지 모릅니다. 단언컨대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가슴을 때려라 라는 말도 거짓입니다. 이 십 초 동안 그런 쓸모없는 행동을 하느라 시간을 허비한다면 사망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니라 진짜 심장마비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세 가지 신호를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첫째, 식은 땀입니다. 운동에서 나는 땀이 아닙니다. 덥지도 않은데 얼굴에서 땀이 뚝뚝 떨어져 온몸이 흠뻑 젖을 정도입니다. 둘째, 방사통입니다. 통증이 가슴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왼쪽 팔을 타고 내려가거나 턱으로 올라가거나 등 뒤로 뻗어나갑니다. 셋째, 짓누르는 듯한 압박감입니다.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아닙니다. 마치 코끼리가 가슴을 밟고 있는 것처럼 둔탁하고 무거운 통증이 이십 분 이상 지속됩니다. 이 증상 중 두 가지 이상이 동시에 나타난다면 의심하지 마십시오. 백 퍼센트 심장마비입니다. 심장혈관, 관상동맥, 이 막혀 심장 근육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고 있으며 근육이 괴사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즉시 병원에 가서 막힌 혈관을 뚫어야 합니다. 파트 삼. 사 단계 생존 수칙. 그렇다면 구급차가 도착하기 전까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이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이 네 가지 단계를 주의 깊게 들어주십시오. 이 정보가 중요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숫자 일 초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알고리즘을 통해 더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생존을 위한 순서입니다. 일 단계, 즉시 백십구, 미국은 구백십일에 신고하십시오. 기침하지 마세요. 가슴을 치지 마세요. 친구나 가족에게 먼저 전화하지 마세요. 무조건 응급전화가 먼저입니다. 목소리가 안 나온다고요? 괜찮습니다. 스마트폰을 쓰고 계신다면 전원 버튼을 빠르게 오 번 누르십시오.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긴급 에스오에스 기능이 작동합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꼭 미리 설정해 두시기 바랍니다. 연결되면 전화를 끊지 말고 그대로 두십시오. 말을 못해도 상황실에서 위치를 추적해 구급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게 일 순위일까요? 심장이 멈추면 뇌로 가는 혈류가 끊깁니다. 십 초에서 삼십 초 안에 기절하게 됩니다. 의식이 남아있을 때 전문가를 불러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기침 심폐소생술은 잊으십시오. 미국 심장협회 에이치에이에서도 혼자 있는 급성 심정지 환자에게는 효과가 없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기침은 의식이 있어야 할 수 있습니다. 심장이 멈추면 즉시 의식을 잃기 때문에 기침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헛된 소문에 목숨을 걸지 마십시오. 신고가 먼저입니다. 이 단계, 현관문을 열어두십시오. 방 안에 있다면 방문도 여십시오. 단순해 보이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구급대원이 도착했는데 문이 잠겨 있으면 문을 부수는 데만 오 분에서 십 분이 걸립니다. 심장 응급 상황에서 이 오 분은 삶과 죽음을 가르는 시간입니다. 사 분이면 뇌 손상이 시작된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의료진이 도착하자마자 들어올 수 있어야 합니다. 문을 열었다면 다시 침대로 가지 마십시오. 현관문 바로 옆이나 현관 입구에 주저앉으십시오. 왜냐고요? 구급대원이 들어오자마자 당신을 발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화장실이나 안방에 쓰러져 있으면 당신을 찾는데 또 시간이 걸립니다. 문 옆에 있다면 그들이 들어오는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소방청 자료에 따르면 구급차의 평균 도착 시간은 칠에서 팔 분입니다. 문을 부수는 시간이 추가되면 십이에서 십삼 분이 걸립니다. 십이 분이면 이미 심각하고 되돌릴 수 없는 뇌 손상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문을 미리 열어둠으로써 여러분은 골든타임 안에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 선생님도 정확히 이렇게 하셨습니다. 신고하고 문을 열고 현관 옆에 앉아 계셨기에 육 분 만에 도착한 구급대원에게 즉시 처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삼 단계, 아스피린을 씹어서 드십시오. 집에 아스피린이 있습니까? 없다면 오늘 당장 약국에 가서 사오십시오. 성인용 한 알 삼백이십오 밀리그램, 한국 일반의약품 기준 오백 밀리그램 한 알, 또는 저용량 백 밀리그램 삼, 사 알이 필요합니다. 심장마비가 의심되면 즉시 아스피린을 드십시오. 여기서 핵심은 반드시 씹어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물과 함께 꿀꺽 삼키지 마십시오. 그냥 삼키면 위장에서 녹아 혈액으로 흡수되는데 삼십에서 사십 분이 걸립니다. 우리에겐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씹어서 드시면 입안 점막과 목을 통해 오 분에서 십 분 만에 혈액으로 흡수됩니다.
이십 분의 차이가 당신의 심장 근육을 살립니다. 아스피린은 피가 굳는 것을 막아줍니다. 심장마비는 혈전, 피떡, 이 혈관을 막아서 생깁니다. 아스피린은 혈소판이 서로 엉겨붙는 것을 막아 혈전이 더 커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 시간을 벌어주는 겁니다. 타이레놀, 아세트아미노펜, 이나 이부프로펜은 안 됩니다. 기전이 다릅니다. 단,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있거나 위궤양이 있거나 출혈 관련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단계를 건너뛰고 바로 사 단계로 가십시오. 내부 출혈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사 단계, 올바른 자세를 취하십시오. 바닥에 눕지 마십시오. 벽이나 소파에 등을 기대고 앉으십시오. 상체를 사십오 도 정도 세운 비스듬한 자세여야 합니다. 이 자세가 왜 중요할까요? 완전히 누워버리면 다리에 있던 피가 심장으로 쏠립니다. 이미 기능이 떨어진 심장에 피가 과도하게 몰리면 심장이 감당하지 못하고 멈춰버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서 있으면 심장이 중력을 거슬러 뇌까지 피를 보내기 위해 무리하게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반쯤 앉은 자세가 딱 좋습니다. 심장의 부담을 줄이면서 동시에 폐가 눌리지 않아 숨쉬기도 가장 편한 자세입니다. 앉아있는 동안 꽉 끼는 옷을 느슨하게 해주십시오. 넥타이를 풀고 벨트를 풀고 셔츠 단추를 푸십시오. 목 주변을 조이는 것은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합니다. 지금 뇌는 산소 한 방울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파트 사. 요약 및 연습. 십 초 생존 수칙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백십구 또는 구백십일에 신고한다. 이 초. 현관문을 연다. 삼 초. 아스피린을 씹는다. 삼 초. 문 옆 벽에 기대앉는다. 이 초. 하실 수 있습니다. 반사적으로 튀어나올 수 있게 머릿속으로 연습해 두십시오. 파트 오. 자주 묻는 질문과 대비. 자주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단순 위산 역류와 심장마비를 어떻게 구별하나요? 정말 중요합니다. 위산 역류, 속쓰림, 는 가슴이 타는 듯하고 신물이 올라옵니다. 물을 마시거나 제산제를 먹으면 나아지고 누우면 통증이 달라집니다. 이건 심장마비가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공황발작은 극심한 공포와 숨막힘이 오지만 보통 정점을 찍고 이십 분 안에 가라앉습니다. 하지만 심장마비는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집니다. 식은땀이 흐르고 통증이 팔이나 턱으로 퍼지고 짓누르는 통증이 이십 분 넘게 계속된다면 지체하지 마십시오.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그럼 김 선생님처럼 평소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그는 휴대폰을 항상 충전해 손 닿는 곳에 둡니다. 밤에 화장실 갈 때도 휴대폰을 꼭 챙깁니다. 화장실이 응급 상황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이기 때문이죠. 가족과 이웃에게 현관 비밀번호를 미리 알려두었습니다. 지갑과 침대 옆 탁자에는 항상 아스피린을 둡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벌떡 일어나지 않고 침대 끝에 삼십 초간 앉아있다가 천천히 일어납니다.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로 심장에 무리를 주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약에 관해 묻는 분들도 계십니다. 니트로글리세린은요, 협심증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의사가 이 약을 처방해 줬을 겁니다. 혈관을 빠르게 확장해주는 약이죠. 가지고 계시다면 쓰십시오. 하지만 심장병 병력이 없는 분들은 이 약이 없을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아스피린이 최선입니다. 니트로글리세린은 증상을 완화하고 아스피린은 혈전이 커지는 걸 막습니다. 진단받지 않은 일반인에게는 아스피린이 우선입니다. 또 다른 질문, 예방 차원에서 매일 아스피린을 먹어도 되나요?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심근경색 병력이 있거나 스텐트 시술을 한 분들은 의사가 매일 드시라고 할 겁니다. 하지만 건강한 사람이 매일 먹으면 위장출혈이나 뇌출혈 위험이 커집니다. 의사의 처방이 없다면 아스피린은 심장마비가 의심되는 응급 상황에서만 드십시오. 마무리. 매일 실천해야 할 대비 목록을 요약해드립니다. 집 안에서도 휴대폰을 몸에 지니고 계십시오. 손 닿는 곳에 아스피린을 비치해 두십시오. 아침에 일어날 때 급격한 동작을 피하십시오. 오늘 당장 스마트폰에 긴급 에스오에스 기능을 설정하십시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댓글에 별표 별표 연습 별표 별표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참여가 이 영상이 더 많은 사람에게 도달하게 하여 생명을 살립니다. 혼자 있을 때 가슴 통증이 온다면 이 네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신고한다, 문을 연다, 아스피린을 씹는다, 벽에 기대앉는다. 김 선생님이 살아남은 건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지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그냥 보고 넘기지 말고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지금 에스오에스를 설정하고 아스피린을 준비하고 가족들에게 이 방법을 공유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생명을 지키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안전하십시오.